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잠깐 영상을 급하게 올리는 게 하나 있는데, 먼저 닌텐도 스위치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하고 싶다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라이브 방송 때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제가 녹화 방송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여러분들께서 컴퓨터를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쵸? 자, 이거 그리고 컴퓨터랑 이제 본체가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닌텐도 스위치가 있고요. 그 다음 닌텐도 스위치랑 같이 딸려온 닌텐도 스위치 독이라는 것이 존재를 할 겁니다. 자, 여기 독 헷갈린다. 자, 독 이렇게 있으면은, 자, 먼저 이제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이 컴퓨터 화면에 이제 나오게 하려면은 그게 있어야 돼요. 여기서 캡처보드가 있어야 되는데, 캡처보드가 이제 내장형이랑 외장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내장형 캡처보드를 씁니다. 그래서 컴퓨터 안에 지금 여기에 존재를 합니다. 컴퓨터 안에 존재를 하고, 여기서 먼저 닌텐도 스위치를 구매를 하셨을 때 HDMI 선이 있을 거예요. HDMI 선이 요 닌텐도 스위치 독이랑 원래는 컴퓨터나 그러니까 모니터 화면이나 TV에다가 TV에다 연결할 때 쓰라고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컴퓨터로 연결해서 컴퓨터 화면으로 봐서 게임 플레이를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 뭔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게, 이 컴퓨터에, 그러니까 TV로 연결된 화면을 캡처보드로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형식이지, 그 컴퓨터 속에서 뭐 이렇게 내 키보드나 마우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TV랑 내가 닌텐도 스위치를 하는 그 모습을 컴퓨터에 넣어서 화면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 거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먼저 닌텐도 스위치 독에 HDMI 선을 꽂는 선이 있을 겁니다. 그 선에다가 연결을 해주시고, 그럼 일단 한쪽만 연결을 했으니까 다른 한쪽이 남겠죠. 그죠? 이 다른 한쪽이 남는 요 HDMI 선을 이 캡처보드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 일단 캡처보드에다 연결을 하면은 나는 이 닌텐도 스위치를 캡처보드를 통해서 화면을 보겠다 라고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넣습니다. 넣고 나서 <clears throat> 캡처보드랑 이제 연결을 하면은 캡처보드, 그러니까 컴퓨터 내부에 이제 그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그 화면이 이제 나오게 하려면은 먼저 HDMI 이 선이 두 개가 연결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보는 화면 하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로 연결된 화면 이렇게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게 싫다, 나는 그냥 컴퓨터에다가 연결을 하고 TV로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XSplit이나 아니면은 OBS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이제 방송 송출할 때 쓰는 프로그램들인데, 이것들을 이제 다운을 받으셔야 돼요. 컴퓨터에서 다운을 받으시고 이 XSplit이나 OBS 화면을 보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어요. 이거를 만약에 TV에서 연결하는 것처럼 보시려고 하신다면 컴퓨터에 연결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TV에다 연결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어디 보자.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가 이렇게 모니터가 두 개가 있어요. 모니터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컴퓨터가 하나 있고요. 컴퓨터가 하나 있고, 여기 이제 캡처보드라는 것을 장착을 했습니다. 자, 캡처보드 장착하고 일단 닌텐도 스위치가 있겠죠. 닌텐도 스위치를 이제 닌텐도 스위치 독에다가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HDMI라는 선이 있겠죠. 이 선을, 이거를 이제 분배기라고 하는 파일이 또 이거 뭐지? 기계가 또 있어야 돼요. HDMI 분배기나 HDMI 선택기 라는 게 있는데, 저는 분배기를 사용해서 해줍니다. 그래서 분배기는 이제 HDMI 선 하나를 이렇게 두 개로 나눠주는 것을 하는데, 이거를 이제 캡처보드에 연결을 하고요. 캡처보드에 연결해서 이제 컴퓨터에다가 XSplit이나 그다음 OBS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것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보여드림과 동시에 저는 제가 플레이하는 화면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분배기로 나오는 HDMI 선을 요 컴퓨터, 제가 보는 이 컴퓨터 화면, 아니 뭐지? 컴퓨터 모니터 화면에다가 이렇게 띄워둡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사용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결국 여러분들께서 이제 닌텐도 스위치를 컴퓨터로 연결해서 보겠다라는 얘기는 XSplit이나 OBS에 나오는 화면을 여러분께서 직접 봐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이 화면을 보기에는 좀 뭔가 작거든요. 그래서 분배기라는 거, HDMI 분배기, 이거를 사용을 해서 두 개를 나눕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셔야 돼요. 여러분께서 이제 질문하셨던 것 중에 그거 있죠. 컴퓨터로 해서 하고 싶다. 그 컴퓨터에서 한다라는 게 닌텐도 스위치의 화면을 컴퓨터로 보여주는 거지 컴퓨터에서 그 화면을 틀어서 플레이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좀 뭔가 어려운데 맞습니다. 어려워요. 이거 설치하는 방법이라든가 여러분께서 보시는 게 마냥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방송을 하는 사람도 그렇고 이거에 대해서 수많은 공부를 한 다음에 이제 플레이하는 거라, 저도 처음에 플레이스테이션을 이걸 컴퓨터 화면으로 하는데 나 혼자서 이거를 알아내는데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께 좀 쉽게 설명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밖에 설명할 수 없고 <laughs> 일단은 준비물은 먼저 닌텐도 스위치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캡처보드, 그 다음에 HDMI 분배기, 이거를 기본적으로 구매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화면을 두 개로 해서 뭐 방송을 하시겠다 하시면은 모니터가 두 개 있어야겠죠. 그래서 모니터 추가 플러스 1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OBS 또는 XSplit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께서 뭐 방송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컴퓨터 화면으로 하고 싶다라는 의미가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해서 복잡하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 뭐 자세한 거는 제가 동영상 촬영을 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녹화 종료합니다.